샤워하면서 소변 아니, 대변까지 본다고? 최근 온라인을 뒤집어 놓은 글 보셨나요? 한 여성은 물로 씻겨 내려가니까 깨끗한 거다. 여자들은 다 이렇게 한다고 주장했는데 남편은 표정 굳고 누리꾼들은 당신만 그런 거다. 너무 더럽다 반응 폭발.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전문가들이 건강에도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기 때문. 미국 비뇨기과 전문의에 따르면 샤워 중 소변을 자주 보면 뇌가 물소리 소변 볼 시간으로 학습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손 씻을 때, 설거지할 때, 심지어 물 떨어지는 소리만 들어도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지는 과민성 방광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여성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샤워하면서 서서 소변을 보면 골반저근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요실금, 요저류, 요로감염, 심하면 심부전 위험까지 언급됩니다. 건강한 사람의 소변은 무균에 가깝지만 방광염이 있을 경우 소변 속 세균이 피부 상처로 감염될 위험도 무시 못합니다. 그냥 편하니까라고 생각했는데 몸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